오늘은 오랜만에 제 원래 머리를 왔습니다. 일단 오늘은 산리오 랜드를 처음 가볼 건데 머리 색깔 좀 예쁘게 빠지지 않았나요? 딱 마음에 드는 색깔로 돼가지고 이 머리라면 내 머리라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에 어쨌든 오늘은 키티짱 특집! 이 친구는 제가 예전에 쇼츠로 보여드린 친구인데 제 취향대로 조금 꾸며봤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친구처럼 옷을 입고 산리오랜드에 갑니다. 사실 산리오랜드를 예전부터 가고 싶었는데 계속 미루고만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제 고등학교 친구인 태경이가 일본에 온다고 해가지고 바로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먼저 상의 같은 경우는 이거 두 개를 레이어드 해볼까 하는 생각이 가져오긴 했는데 이게 별로면 그냥 딴 거 레이어드 해보고 일단 해보는 걸로. 좀 별론가 싶어가지고 다른 거를 레이어드를 해봤습니다. 사실 키티는 새하얀색이지만 이 딸기 키티는 이 빨간색이 메인이기 때문에 빨간색을 밖으로 해봤어요. 그리고 하의는 이 친구 두 개로 딸기 같은 느낌을 내줄 겁니다. 이거를 안에 이렇게 매치하면 딸기 같은 느낌이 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홍콩에서도 해적 코디 때 활용했던 옷인데 두루두루 사용하고 있어요. 솔직히 오늘은 배를 안 내놓을 생각이었어가지고 아침을 생각 없이 많이 먹었는데 괜찮겠지. 자, 이제 머리를 해줄 건데 오늘은 머리띠 아니면 모자를 쓸 거기 때문에 아래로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레이어드 컷을 한 사람한테는 밸런스는 사치거든요, 머리 묶을 때. 이렇게 한 다음에 무엇을 해줄 거냐면 다리 찢기를 해준 다음 이 끝부분을 묶어요. 이런 느낌. 이렇게 해준 다음 이 끝을 딱 묶어주면 하트 머리 완성. 귀여운데? 이렇게 하고 이 모자를 쓸까 생각을 했지만 어쨌든 산리오랜드에 뭔가 있을 것 같아요, 머리띠 같은 거. 그래서 이건 그냥 챙겨만 가는 걸로 하고 제가 또 이런 것도 있거든요. 여기다가 이런 거 이렇게 해줘도 오타쿠 같고 좋다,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가방은 이 친구를 가져갈 건데 이것만 들긴 휑하니까 가방 꾸미기를 한번 해줄게요. 일단 메인인 이 키티짱은 당연히 제일 잘 보이는 곳에다가 달아줘야 되고 이렇게 달아주고 이것만 달면 또 허전해. 제가 부자재 파는 곳에서 이런 거를 사왔거든요. 살짝 커튼 부자재긴 한데 예쁘죠? 귀여운데? 그리고 다이소에서 이 이치고 방울들을 팔더라고요. 이거 두 개 달면 좀 많이 시끄러워질 것 같긴 한데 두 개 다 달고 싶어. 키티짱이랑 같이 달자. 이렇게 해주고 마지막으로 제가 또 부자재샵에서 사온 이 리본 세 개를 같이 섞어서 이 키티짱 부분에, 어머 너무 시끄럽네. 저거 방울 뺄까? 빼는 방법이 있으면 빼야겠다. 빼는 방법이 없나? 귀여우니까 괜찮아. 짠! 귀여운 가방 완성. 그리고 저번에 H&M에서 산 요 키즈용 키티 장갑, 요 친구를 쓸 날이 왔다. 슉.
그리고 여러분, 사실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이것입니다. 짠짜잔. 요거 진짜 나오자마자 다 품절돼가지고 resell로 샀어요. 한 4만 원 더 비싸게 산 것 같아. 그래도 요 굽의 키라키라함을 보고 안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귀엽지 않아요? 솔직히 이거 파란색도 샀는데 파란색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오늘은 딸기 키티이기 때문에 요 빨간색 완전 찰떡이다 싶어가지고 오늘 매치를 해줄 겁니다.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짠. 제가 산리오랜드에서 제대로 전신샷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설레. 아, 그리고 여러분 또 제가 이렇게 헐벗고 간다고 걱정하실까봐 딸기 옷이랑 또 잘 어울리는 이런 초록색 옷을 가져왔어요. 이렇게 입고 가지고 사실 많이 추울까 싶어가지고 이 친구 이렇게 둘러서 딸기 룩을 완성을 해볼까 생각을 하기도 했는데 아, 일단 가져갈까? 귀엽네. 자, 오늘의 멤버는 타크군과 태경짱. 예이.
안녕하세요.
<laughs> 세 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 산리오랜드가 처음이라 가지고 완전 ワクワクしています。
ワクワク。
ドキドキ。
오케이, 行きましょう。
行きましょう。
그리고 딸기 목걸이 찾아가지고 추가로 해줬어요. 오, かわいいかわいい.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산리오랜드.
いえいえ、가자。
예이. 가자. 먼저 굿즈부터 사야 돼. 모자 너무 귀엽지 않아? 홍콩 디즈니 でもこんな感じの帽子買ったからちょっと今日は태경아.
あー、確かに。
かわいい? かわいい?
약간 밥그릇 같은데?
칭찬이죠? <laughs>
태경아, 이거 봐. 너가 지금 이거 하면 이건데? 시나모롤가 키티짱 헤드셋.
うん。
그래 그래 그래.
お、
태경짱. 근데 여기는 샘플이 없다. 뭔가 해볼 수 있고 이런 게 없나?
음. 키티 하면 역시 이런 둥근 리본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치?
응.
이건 약간 롯데월드 같아.
응, 응, 응.
롯데월드. 初めて見たキャラだけどめっちゃ可愛い。 이거 귀엽다.
아, なんか色が.
따란. 자, 買いに行こう。
짜잔.
買いに行こ
이코 이코.
원래 케로피였는데 바꿨음.
う。
<laughs> なんかケロピの勝ちさがないからね。
ないね。
음.
음.
まあ仕方ない。
어, 鏡鏡。
行きまし ょう。
そっちそっち。 오, 아, 완전 키티짱이잖아. 귀엽네.
おお、いい感じ。ちょっと恥ずかしいけど。これね。
3, 2, 1. 오케이. すごいね。このキティちゃん可愛いな。
음. 그래, 머메이드 みたい。
目がハートだよ。
本当だ。かわいい。
こっちも。
아니.
상반신 갈게요.
끝난 게 아니었어요?
네, 그럼요. 오, かわいいかわいい. 빨리 운전하는 척 하세요.
おお、すごい。
이코.
오, 오이와이?
お祝い。
돈봉투야 이거는.
오, 이거 소리 나는 건가 봐, 노래.
아, 멜로디 카드구나.
음.
これもある。なんかサンリオランドにキティちゃんがいるのなんかメロディが流れるそう。そうじゃない？なんか、ハローキティ。
え、かわいい。デザートも食べたいな、これ見たら。あ、これじゃん。めっちゃかわいい。やば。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일단 이거 맛이 어떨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저도 궁금해요.
<laughs> 어떤 맛일까?
응?
어떤가요?
어.
그냥 카레 맛이야.
에, 저도 먹어봐도 될까요?
베트남 카레. 어.
제 인생 처음 프랑스 카레입니다.
응.
どん な味？
그냥 카레 맛이네.
あ、本当に
食べてみる？みんななんか気になる。
음.
シナモンよりポチャコの方がマシっそう。
아.
<laughs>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シナモンよりキティちゃんの方が맛있어.
うん。うん。
시나몬 뭐. <laughs>
아, 근데 이 소세지 맛있어 보여. これでも美味しそうじゃない？
ああ、これそう。ソーセージ美味しそう。
これ一番美味しそう。うん。
うん。
シナモンも考えたより面白い。
<laughs> それもスポンジ？
음.
그거 있는 거 보니까 오늘 내가 가져온 후대솥은 태견이를 위한 거라니까.
<laughs>
지금 이 머리띠랑 같이 해야 돼.
오케이.
<laughs> 좀 안 들려 근데.
그거 혹시 노이즈 cancelling은 안 되니?
<laughs> 안 꼈는데도 안 들리더라고. <laughs> 이거 드셔보실래요?
<laughs> 좋아요.
얘는 고기 카레라서 맛있어요. <laughs>
그린 카레도 맛있어요.
알겠습니다.
영혼이 없는데요?
알겠습니다. どうですか？
どうですか？
<laughs> シナモンより<laughs> シナモンより
시나몬 몰라. <laughs> 시나몬.
<laughs>
おいしいです。
後でみんなで美味しいデザート食べよう。
うんうんおうおう美味しそう。
いいよ。
でも青だからちょっと美味しくない。
<laughs>
普通のソーセージ。
아무튼 하긴 근데 이런 데서 맛을 바라면 안 돼.
소세지 맛있어.
응?
소세지 맛있어. 오,
こっちもグッズショップある。いちご있다 이거.
かわいい。
포스트あるハローキティの
아,
何それ。
진짜 보내주나 봐.
아,
ここで写真撮りで並ぶ並ぶ。
いいね、いいね。なるほど、なるほど。
めっちゃキティ。後ろもめっちゃキティ。
あ、いい、いい。
最後にキティちゃんのポップコーン食べてみます。これ何？回して。
まあ、今作ってる、今、おー。
おお。あ
오,
おー、早い早い。
<laughs> さあ、これから40分頑張ろう。
40分はやばい。
30秒。
長いですけど、美味しい匂いする。
長い。
시작.
<laughs>
3, 2, 1.
3, 2, 1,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
かわいい。
めっちゃ高い。
오,
熱々。 드셔보세요. 뜨거워요. 버터 맛으로 했는데 어때요?
どうですか？
おいしいおいしい.
음, 담백해.
영화관 팝콘 같은데?
저거 세 가지 어떤 맛이 있는 거야?
카라멜이랑 소금?
음,
버터. 근데 이것도 소금 맛이랑 비슷하긴 한데, 그지?
근데 소금이 더 맛있을 것 같아.
그래?
소신 발언. 너무 담백해.
저는 만족. 最後のめっちゃ多いけどこれでします。
バイバイ。
몇 장 할 수 있는데?
한 장씩. 나는 이거 할래.
어, 이거 귀엽다.
응. 오, 됐다. 오, 됐다.
おー。
예.
여러분, 사실 산리오랜드가 살짝 아쉬웠거든요. 늦게 가니까 놀이기구도 탈 시간도 없고 포토존도 생각보다 많지 않았어. 그래서 이 옷은 마음에 들지만 사진을 못 건졌다라는 아쉬움이 들어가지고 오늘 똑같이 입고 딸기 따러 갈 거예요. 사실 제가 진짜 딸기를 좋아해가지고 맨날 맨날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딸기 따기 체험을 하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드는 거죠. 그래서 바로 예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머리 같은 경우도 제 머리로 하니까 뭔가 숱이 조금 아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빨간 가발 버리려다가 마지막으로 여기 있으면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한번 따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간 딸기가 딸기 따기 체험을 하러 갑니다. 가방도 그래가지고 세팅 다 풀었다가 다시 이렇게 조금 다르게 세팅을 해봤습니다. 인간 딸기 출동. ストロベリーパーク行きましょう。めっちゃイチゴじゃん。ストロベリーパーク。見て、上もなんかめっちゃイチゴがある。いちご勉強。おーおーおーおー、これとこれください。 <laughs> あ、いちご。その前見たいちごじゃん。
美味しい？
あー、美味しい。かわいいかわいい。ちっちゃい、かわいい。見てください。かわいい。私のキリンみたい。
おお、一緒みたい。
一緒一緒みたい。
かわいい。
<laughs> これめっちゃ大きくない？これ取る、これ。タラン。ここ押して。 <laughs> 待って、思ったより取れないけど。おおお、変。なんか下手くそです。あ、大丈夫大丈夫。初めてだからね。3つ一緒に可愛い。
かわいい。
うん。おお、これでかい。おお、これは上手だった。 <laughs> すいません。思ったより難しいよ。でも、私みたいな人たちもいるかも。わかんないけど。おお、上手上手。えいえい。うまいうまい。一回閉めてみる。お、大丈夫、まだ大丈夫。
ああ、大丈夫、大丈夫。
まあ、2個ぐらい大丈夫かもね。小さいやつで2個でいいじゃない？
うん。
これは大きすぎるかな。
一回入れてみようか。
大丈夫。はい。あ。
ああ、大丈夫、大丈夫。
ゲイ。あ、でも、この中もなんか一つ入れるかな。
うん。
<laughs> おお。お、もう一つ。おおおお。ちょうどいいかも。お、もう一個できそうじゃん。私のネックレスと同じくらい <laughs> 小さい。終わります。オッケー。これは落ちたらダメ。落としたらダメだ。
そうね。
다 따고 파르페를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을까? いただきます. 바닐라 빈 아이스 원앤쿠키 한번 먹어볼게요. 이 이치고도 여기서 딴 이치고라고 하는데 めっちゃ新鮮な感じで美味しい。じゃあアイスと一緒に。美味しい美味しい。 그리고 이치고 주스도 시켰는데 이것도 맛있을까? 진짜 생과일만 간맛. 자, 이제 제가 직접 딴 이 딸기도 한번 먹어볼 건데 무슨 차이인지는 잘 모르겠긴 했지만 확실히 이 친구가 좀 더 하얘, 이 친구가 좀 더 빨갛고. 하나하나 먹어보고 제가 후기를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一緒ぐらいの形で. 향기는 좀 비슷해. 좀 더 허연 게 좀 덜 맛있어 보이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단데? 자, 次これ。え？私は一つ目がもっといい。 <laughs> これがもっと美味しそうだったけど、そうそう、なんかちょうどいいぐらいは一つ目。
見た目は美味しそうだ。
これはちょっと時間経ったぐらいの感じ。
へえ。
えー、うん。
微妙な方から食べてみようか。でも、見た目はこっちの方が美味しそう。
そうでしょ？こっちの方がもっと赤い。
じゃあいただきます。
はい。
甘さもなく、酸っぱさもあんまりない。
うんうんうん。
まあ確かにりゅうちゃんが言ってたように、なんか時間経った後みたいな。
うんうんうんうん。
そんな感じがする。
そうそうそう。これは色だけ見たらちょっと、あ、これ微妙かなの感じだけどね。
うん。確かに。
<laughs> いちごですか？いちごさん？
大丈夫。
はい。
こっちの方が美味しいな。
そうでしょ？
うん。
こっちの方がちょうどいい感じ。
うん。そうね。なんか酸っぱさもちょうどいい。美味しい。
色だけ見たらこっちがもっと美味しそうだけど、こっちちょっと白いから。こっちの方がもっと美味しい。ショックだ、ショック。
ショックだ、ショック。
うん。